대한자산투자연구원입니다. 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를 다뤄보겠습니다. 자살로 사망할 가능성이 높은 남성, 이 한 문장 속에는 한국 사회의 구조, 경제, 심리, 그리고 우리가 외면해온 현실이 모두 들어있습니다. 알아보기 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 전 세계에서 남성 자살률이 가장 높은 나라 중 하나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리투아니아에 이어 세계 이 위 수준, 여성보다 남성의 자살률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즉, 같은 사회 안에서도 누군가는 버티고 누군가는 무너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왜 남성일까요? 왜 한국의 남성은 이토록 높은 확률로 스스로 생을 마감할까요? 오늘은 이 문제를 경제, 심리, 문화, 세대라는 네 가지 축으로 천천히 풀어가겠습니다. 먼저 경제의 압박입니다. 대한민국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도 가계부채 비율이 가장 높은 나라입니다. 지디피 대비 팔십구 점 오 퍼센트, 이는 곧 개인의 책임이 곧 생존과 직결된다는 뜻이죠. 집을 사든 가게를 운영하든 자녀를 교육하든 모든 비용이 개인의 부담으로 전가되는 구조입니다. 특히 가장으로서의 남성은 오랜 세월 경제적 책임을 도덕으로 배워왔습니다. 남자는 돈을 벌어야 한다. 남편이 무너지면 가정이 무너진다. 이 오래된 문장은 지금도 수많은 남성의 어깨 위에 보이지 않는 짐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경제가 흔들리고 부동산이 무너지고 금리가 오르고 장사가 안 될 때 그 책임은 고스란히 내 탓이 됩니다. 누구도 도와주지 않고 사회는 실패한 사람에게 냉정하죠. 이때 남성의 자존감은 경제적 성취와 연결되어 있기에 소득이 끊기면 존재감 자체가 흔들립니다. 이것이 바로 경제적 절벽 뒤에 숨어있는 심리적 절벽입니다. 두 번째는 심리의 단절입니다. 남성은 감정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어릴 때부터 울지 마라, 남자는 참아야 한다, 강해야 한다는 말을 듣고 자라왔습니다. 그래서 슬픔도 두려움도 외로움도 감추는 게 습관이 된 거죠. 하지만 감정은 억눌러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결국 마음속에 쌓이고 어느 순간 폭발하거나 스스로를 향하게 됩니다. 한국의 중년 남성 자살률이 높다는 건 결국 말하지 못한 고통이 쌓였다는 뜻입니다. 술로 달래고 일로 잊고 책임으로 포장하다 보니 결국 감정의 통로가 막혀버린 겁니다. 최근 사십에서 육십 대 남성 자살의 상당수가 경제 문제와 우울증이 복합적으로 얽힌 경우입니다. 직장에서 밀려난 후 재취업이 어렵고 가족에게는 이야기하지 못하며 사회적으로는 아직 건재하다고 보여야 하니까요. 결국 혼자 고립되고 조용히 사라집니다. 세 번째는 문화의 굴레입니다. 한국 사회는 여전히 성공 중심 문화에 갇혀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은 존경받고 실패한 사람은 잊힙니다. 학교에서도 회사에서도 심지어 에스엔에스에서도 비교는 멈추지 않습니다.
남성들은 그 경쟁의 최전선에 서 있죠. 스마트폰을 켜면 보이는 건 성공한 또래의 모습, 고급 아파트, 외제차, 해외여행, 자녀의 명문대 진학. 그 속에서 스스로를 비교하며 나는 실패했나 하는 생각이 스며듭니다. 이건 단순한 자격지심이 아니라 사회가 주입한 성공 서사의 함정입니다. 이 경쟁 서사는 특히 남성다움을 과시하는 구조와 맞물립니다. 성공하지 못한 남자는 무능하다고 평가받고 감정을 드러내는 남자는 약하다고 낙인찍힙니다. 이런 문화 속에서는 누구도 약할 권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너져도 아파도 말하지 못합니다. 그 결과가 바로 높은 남성 자살률입니다. 네 번째는 세대의 고립입니다. 청년층은 희망 단절을, 중년층은 역할 상실을, 노년층은 존재의 외로움을 겪고 있습니다. 청년 남성들은 미래를 그릴 수 없습니다. 집값은 높고 취업은 어렵고 연애와 결혼은 사치가 되었습니다. 노력해도 나아질 수 없다는 무력감이 깊게 깔려 있습니다. 중년 남성은 회사라는 사회적 보호막이 사라지는 순간부터 외로워집니다. 퇴직과 동시에 사회적 정체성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이 다시 찾아오지만 그에 답할 시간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노년 남성은 가족으로부터의 단절을 경험합니다. 배우자보다 먼저 떠나는 경우가 많고 자녀들과도 거리감이 생깁니다. 일이 없고 대화가 없고 역할이 없습니다. 그때부터 내가 살아야 할 이유를 잃어갑니다. 그렇다면 이 구조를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단순히 정신건강을 챙기자는 말로는 부족합니다. 우리가 진짜 바꿔야 할 것은 인식의 구조입니다. 첫째, 실패를 낙인으로 보지 않아야 합니다. 실패는 인생의 일부이며 배움의 과정입니다. 사회가 실패한 사람을 배척하는 순간 모두가 불안 속에 살게 됩니다. 안전망 없는 사회는 결국 모두를 위태롭게 만듭니다. 둘째, 남성에게도 감정의 언어를 허락해야 합니다. 참지 말고 말하라. 눈물은 약함이 아니라 인간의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사회가 감정을 억누르는 순간 공감은 사라집니다. 그리고 공감이 사라진 사회는 병들기 시작합니다. 셋째, 지역사회가 관계의 끈을 복원해야 합니다. 지방 도시, 동네, 직장, 협동조합, 은퇴자 모임 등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작은 네트워크가 생명을 지킵니다. 서로 안부를 묻고 대화를 나누는 것, 그 단순한 행동이 수많은 생명을 지키는 방패가 됩니다. 넷째, 정책도 심리를 중심에 둬야 합니다.
복지의 양이 아니라 접근성의 문제입니다. 위기 상담은 전화 한 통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당신이 혼자가 아니다라는 메시지가 전달되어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묻습니다. 대한민국의 남성은 왜 이렇게 외로울까? 그 이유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경제가 만든 구조, 문화가 만든 경쟁, 세대가 만든 단절, 그리고 사회가 만든 침묵이 겹겹이 쌓인 결과입니다. 이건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사회의 설계의 문제입니다. 남성의 자살률은 결국 한 사회의 신뢰 수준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누구도 믿을 수 없고 기댈 곳이 없을 때 인간은 가장 극단적인 선택을 합니다. 그게 지금의 대한민국이 안고 있는 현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당신과 같은 고민을 하고 있다. 그리고 그 고민을 말해도 된다. 이 사회가 조금 더 따뜻해지려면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그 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당신이 지금 버티고 있다면 이미 잘하고 있는 겁니다. 당신이 약하다고 느껴지는 순간 사실은 인간다워지는 순간입니다. 삶은 경쟁이 아니라 연결의 과정입니다. 우리가 서로의 마음을 조금만 더 이해한다면 이 끊어진 사슬을 다시 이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조금 무거웠을지 모르지만 이건 불편해서 외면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자살률 그래프는 단순한 통계가 아니라 한 사회가 얼마나 사람을 지키고 있는가의 거울입니다. 숫자 뒤에 얼굴을 봐야 합니다. 그 얼굴이 바로 우리입니다. 공감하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마음을 지키는 것이 곧 생명을 지키는 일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가 무사하기를, 그리고 누군가의 마음을 지켜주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대한자산투자연구원이었습니다.